어, 제가 이제 올해로 십삼 년 차 변호사인데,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 그러니까 어, 변호사로서의 그 본연의 업무뿐만 아니라 사회활동가로서, 그리고 공공기관 어떤 정책적인 그런 위원회 활동, 위원으로서 어, 겪어본 바로는 정치가 가장 늦었고 늦게 따라오고 그런 답답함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개인 또 동구만을 놓고 봤을 때 굳이 이제 왜 동구의 지역구로 동구를 지역구로 해서 어, 국회의원을 예, 예, 맞습니다.
동구의 며느리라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동구가 그동안 계속 이제, 어, 자유한국당 의원 이장우 의원께서 지금 이제, 어, 재선, 예, 두 번 이제 당선이 되셔서 지금 팔 년 동안, 어, 의원 활동을 하고 있는데, 동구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팔 년 동안 바뀐 게 없다. 예, 그런 느낌을 저는 그냥, 그냥 한, 한 명의 유권자로서도 느꼈었고요. 주변에 많은 유권자분들도 그렇게, 어, 말씀을 하시고 있고, 변화와 개혁을 굉장히 추구하고 있는, 아마 대전 일곱 개 지역구 중에 변화와 개혁을 가장 갈망하는 지역이 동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갈망하는 지역.
예, 아직도 그래서 원래는 동구가 그 대전의 원도심이었잖아요.
네.
옛날에는 인구도 많아서 동구 갑을로 나눠서 선거를 치를 정도로 원도심이었는데, 지금은 가장 낙후된 구 중에 하나가 되었고, 말, 뭐, 정치, 선거 때마다, 어, 지방선거든 국회의원 선거든 선거 때마다 정치인들이 하나같이 뭐 대전 역세권 발, 뭐 개발, 뭐 동구 뭐 경제 활성화 이런 구호는 외치지만, 제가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제 정치를 시작하겠다는 정치, 신인 정치인으로서 봤을 때도 적극적으로 그런 뭐 어떤 발전의 계기, 단초를 마련하는 정치인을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예, 목마름이 있었고, 어, 그 원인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역주의 정치, 패거리 정치, 그것이 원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당선이 되면은, 어, 대전 역세권 개발, 그러니까 시, 허태정 시장님도 역세권 개발을 공약으로 내세우셨고, 동구청장님도 마찬가지고, 지난 지방선거 때 다 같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일 년 반이 지나도록 아직까지 민, 관, 기업, 주민들이 모여서 우리 역세권 개발 한번 해보자 하는 협의체, 거버넌스 하나도 제대로 마련하지 못했어요.
어,
이장 의원 또한 전혀 관심이 없어요. 어. 의정 보고서라고 집에 배달되어 오는 것을 보면은 어디 뭐 동네 주차장 몇 억 들여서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의원, 국회의원이 하는 일이 아니거든요. 예. 그런 식의 의정 보고서 말고, 어, 정말 제가 유권자로서, 어, 그리고, 어, 국회의원 선거에 도전하는, 어, 어, 도전자로서, 예비후보로서 제가 바라는 의정 보고서는 그런 뭐 어디 주차장 몇 억 들여서 만든다, 경로당 몇 개 지었다 이런 게 아니고요. 대전 역세권 개발을 위해서, 어, 어, 뭐 대기업, 어, 어떤 투자기업, 그리고 뭐 대전시, 중앙정부, 그리고 동구청 이렇게 협의하기 위한 어떤 협의체를 지금 구성하고 있다던가, 그리고 역세권은 이런 방향으로, 이런 그림으로 나는 하려고 한다든가, 그런 성, 그런 과정에서 어떤 성과를 냈다던가, 이런 이야기를 저는 듣고 싶었어요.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첫 마디가 바뀌어야 돼. 어, 맞아. 동구도 좀 바뀌어야 돼. 어. 동구는 특히 새, 새 인물이 나와야 돼. 어. 좀 젊고 젊고 어, 개혁적인 새 인물, 깨끗한 정치인이 나와야 돼. 그 말은 다 같이 공통적으로 해주셨어요. 경로당을 가든 젊은 친구들을 만나든 식당에서 뭐, 뭐 아이 엄마를 만나든, 예, 노인정에 가서 어르신들을 만나든 시장 상인을 만나든 다 그렇게 얘기해 주십니다. 동구만 중앙정부에서 관심도 없는 것 같고 대전시에서도 동구만 관심을 안 두는 것 같고 그런 좀 소외감 같은 거를 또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지난 지방선거 이후에 이제 우리 민주당 황인호 청장님이, 구청장님이 당선되시면서 많은 부분, 예, 그런 부분 노력하려고 열심히, 예, 지금 구정활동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죠. 예. 근데 이제 앞으로 그 갈망이 아직도 해소되기에는 멀었고, 예, 이번 총선에서 바꾸자, 아, 바꾸, 바꿔야겠다, 어, 이런 욕, 욕망이 강해서, 어, 정말 참신한 비전을 제시하고, 어, 개혁적인 후보가 나오면 반드시 승리할 거라고 저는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일단 동구에 시집 온 지 이십 년 된 동구 며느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역 밀착형 후보입니다. 새롭고 따뜻한 리더십, 예. 친밀한 정치인, 어, 주변에 있는, 어, 며느리 같고 언니 같고 여동생 같고, 어, 그리고 또 한편으로 맏며느리 같은 그런 듬직함, 예. 그리고, 어, 뭐 직업에서 오는 전문성, 어, 직업에서 유권자들이 기대하는 그런 전문성까지 다 갖췄다고 생각해서 충분히 저를 신뢰하, 저를 만났던 유권자분들은 저를 신뢰하시고 충분히 저한테 한 표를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뭐 한 삼십 몇 년 이상 대전에 안 살던 분이 갑자기 와서 청와대 경력을 가지고 전략공천을 한다거나 하면은 유권자들이나 당원한테, 어, 절대 표를 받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설득을, 그 사람이 후보가, 이 동구의 후보가 되어야 된다, 그런 설득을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총선에, 예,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당이 그렇게, 어, 비민주적이거나, 어, 어떤 정해진 시스템 공천을 무시하는 그런 공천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공정한 그 경선, 그렇게 했을 때만이 지지 세력이 예, 뭉칠 수 있고, 그렇게 했을 때만이 지지가 상승세를 탈 수도 있고, 여러 면에서 저는 공정한 경, 경선을 통해서 뽑힌 후보가 어, 본선 후보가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권자들이 갖는 가장 큰 관심은요, 경제 발전이에요. 동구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 전체가, 그리고 전 세계 마찬가지, 전 세계가 모두 똑같이 경제에 대한 고민이 가장 크고 경제 발전에 대한 기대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동구 또한 그렇고, 그래서 이제 경제 발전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이제 대전 역세권 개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저는 어, 당선이 된다면 대전 역세권 개발에 어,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전은 대한민국 중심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일단 통일을 대비한다면 남북 교류, 통일까지는 아니더라도 남북 교류가 자유로운 시대를 전제했을 때 대전역은 유라시아 철도를 연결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충청권 이천삼십 년 아시안게임을 충청권이 다 같이 유치하자는 협약을 했었고, 그럴 때 대전역이야말로 아시안게임 유치를 위한 인프라, 가장 중요한 인프라라고 생각하거든요. 교통 인프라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전 역세권 개발을 위한 아까 말씀드렸던 관, 중앙정부, 지방정부, 구청, 그리고 정치권, 민간기업, 그리고 주민들, 전문가 모두 모여서 대전 역세권 개발을 위한 거버넌스를 형성하고 그 대전 동구 발전, 대전시 발전을 위한 경제 발전의 단초를 마련하는 게 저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대전 동구에 시집을 와서 이십 년간 살면서 아이를 낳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과 가정 양립 생활을 했던 평범한 직장인으로서, 그리고 여성 변호사로서, 그리고 사회활동가로서, 예, 그리고 며느리로서, 엄마로서 지금까지 아주 평범하게 열심히 산 평범한 시민입니다. 예. 특별한 사람이라서 국회의원 출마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처럼 평범하게 살아온 시민이 가장 시민의 목소리를 잘 담아서 어, 시민의, 시민을 위한 가장 좋은 정책, 가장 좋은 입법 활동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의 진정성을 믿어주시고, 예, 앞으로 사월 십오일까지 제가 보여주는 어, 정책과 비전, 예, 저의 모습을 지켜보시고 꼭 한 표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